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 경산마리아금, 자, 요 밭에 왔습니다. 경산마리아금이요, 요렇게 자구도 잘 달고 금 발현도 진짜 예쁘게 잘 드는 요 아이들. 뽀글이도 예쁘죠. 자, 요 종자 아이들이요, 금 발현이 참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요 뽀글이도 그렇고. 자, 예쁜 종자에 요 경산마리아금, 자, 요 아이들 오늘 제가 또 특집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97번입니다. 97번인데요. 요 아이는 <gasps> 잎장 하나하나 복륜으로 금이 너무 잘 들어왔습니다. 근데 살짝 요 기운 이유는 요렇게 밑에, 자, 예쁜 자구를 달고 있어서 요 아이는 요렇게 살짝 조금 기울었네요. 자, 요 아이 이제 가을이니까 금방 요 커팅 하셔가지고 뿌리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엄마를 쏙 닮은, 자, 요 자구가 있고요. 자, 경산마리아금 예쁜 아이, 사이즈는 8cm입니다. 요 8cm, 요 아이 예쁜 아이, 자, 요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98번입니다. 98번은요, 이렇게 보시면 요 예쁜 요 아이가 하나 있고, 그리고 여기 둘, 셋, 3두입니다. 3두. 근데 1두, 2두, 3두 요렇게 모두 금이 아주 잘 들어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크면서 복륜으로 금이 더 잘 들어오는 요 경산마리아 금입니다. 사이즈 보시면 요게 7cm네요. 요 작은 아이는 요렇게 보시면 한 3cm 정도 되는 요 98번 경산마리아금 3두입니다. 99번. 아, 예쁩니다. 요 아이는 수형도 예쁘고 금도 예쁘고. 자, 요렇게 사이즈 보면 요렇게 보면 요 아이 7cm인데요. 7cm에 요렇게 복륜으로 금이 예쁘게 잘 들어온 요 경산마리아 금입니다. 100번입니다. 100번은요, 요렇게 자구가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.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무엇보다 모주가 이렇게 잎장수가 많아서 <gasps> 여기 밑에도 자구가 달렸네요. 자, 이렇게 자구가 뽀글뽀글 잘 올라오는 요 경산마리아 금, 요 아이는 3cm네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뒤에까지 하면 요 아이는 3두입니다. 3두. 자, 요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.
자, 요거는 101번인데요. 여기에도 보면 요렇게 예쁜 자구 1두, 2두, 여기 하나 쏙 3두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요 뽀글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3cm, 요 뽀글이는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3cm 요렇게. 자, 금 발현은 예쁘죠? 자, 요렇게 모주가 금이 참 예쁜 아이였어요. 그랬더니 요 아가들도 요렇게 예쁘게 금을 가지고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101번 경산마리아 금입니다. 102번이고요. 102번은 모주급입니다. 이렇게 아주 큼지막한 아이. 자, 이렇게 작은 자구들을 키우면 이렇게 예쁜 모주급 경산마리아금으로 자랍니다. 요 아이는 10cm네요. 자, 10cm의 예쁜 아이, 큰 아이 마지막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경산마리아금 밭에 와서 자, 예쁜 아이들을 올려드렸습니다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